터트려주면 빵야! 다 내 거다! 순식간에 또 일 등이 됐죠. 반갑습니다. 브링입니다. 오늘은 사나이들의 키우기를 해볼 겁니다. 다름 아닌 짝짝짝! 주먹 키우기, 주먹 키우기 게임입니다. 지금까지 여러가지의 키우기 종류의 게임을 해봤었지만 이렇게 맨주먹으로 진짜 사나이다운 키우기는 처음 해보는 것 같네요. 저기 보시면 어우 굉장히 세 보이죠? 자, 서로 주먹으로 때려 부순 다음에 경험치를 획득하고 몸집을 부풀려서 짱이 되는 그런 게임입니다. 저와 함께 주먹 키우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트! 어, 시작이다. 어, 해골한테서 떨어지네. 하이루. 자, 키보드와 마우스도 되지만 저는 아, 게임패드가 있기 때문에 게임패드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움직여볼까요? 여기 한참 싸우고 있네. 자, 기를 모았다가 때릴 수도 있고 그냥 때릴 수도 있어요. 조작은 움직임 버튼이랑 주먹 때리는 버튼 아주 간단합니다. 자, 기 모았다가 때려! 헛! 선빵! 자, 위에 게이지가 보이는데 노란색 게이지는 기절 수치, 아래쪽은 체력 수치입니다. 노란색 수치가 다 차게 되면 넉다운이 되게 돼요. 어, 이렇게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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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자, 자 일단 경험치 다 먹고, 자, 노렸다가 때려! 오케이, 조금만 더 때려, 조금만 브링, 조금만 더. 오케이, 보내버렸습니다. 경험치는 빠짐없이 다 먹어줘야 돼요. 레벨이 오르게 되면 몸집이 커지게 되고 그렇게 되면 공격력이 세지게 됩니다. 어, 내가 일 위네? 시작한 지 얼마 됐다고 그냥 일 위 해버리냐? 다른 사람들 도대체 뭐야? 허접들이야? 도망가려고? 하하! 자, 때려! 어우, 내가 뻗을 뻔했다. 와, 나도 뻗었어. 나 피 하나도 없다 거의. 어, 빨리 먹고요. 레벨업 했습니다. 딱 적재적소 타이밍에 레벨업 좋습니다. 이건 내가 흘린 피는 못 먹네. <laughs> 그래, 알았어. 자, 저쪽에 닭도 보이죠? 이거는 컴퓨터예요. 경험치 보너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두드려 패고요. 다 먹고요. 자, 돌아다니면서 또 사람들을 잡아볼까? 현재 일 위입니다. 일 위 아주 간단하게 저 보이네. 자, 기를 모았다가 자, 둘이 싸울 때 뒤에서 뒤잡이 하자. 아무나 이겨라. 이기는 편 우리 편. 이기는 편 우리 경험치. 자, 경험치 먹고 때리고. 자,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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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둘이 싸워 둘이 싸워. 나 빼고 둘이 싸워. 자, 경험치만 먹고 싸워. 때려 때려 때려. 호호, 이게 바로 꿀이득이죠. 때려. 자, 레벨 이에게 감히 덤벼? 별것도 아닌 것들이 경험치 다 챙겨줍니다. 현재 제가 부동의 일 위, 레벨업 레벨 삼입니다. 등치가 훨씬 더 커졌죠. 나중에 한 레벨 오쯤 되면 어 장난 아닙니다. 헐크예요, 헐크. 자, 가보도록 할게요. 야, 나 점수 봐. 이만 구천 점인데 이 등하고 이렇게 차이나? 자, 보이면 바로 끔살인데, 어, 저기도 좀비 캐릭터다. 좀비 캐릭터. 이것도 컴퓨터예요. 때려! 헛! 때려! 또! One two one two one two one two one two one two. 하하하! 역시 레벨이 깡패야. 레벨이 깡패. 자, 중간중간에 이런 아이템도 보이는데 이것들은 뭐 폭탄도 있고 로켓도 있고, 이건 상자인가? 오케이. 이게 기능이 뭐냐면 적 근처에서 터트리면 바로 넉다운을 한 방에 시킬 수 있습니다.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조심 조심. 어, 떨어지면 끝장이다. 자, 닭 비켜. 넌 필요 없다. 사람을 노릴 뿐이다. 난 플레이어 킬러지.
어디 있지? 어, 여기 있다! 아, 여기 있다가 서프라이즈! 빵! 오케이, 넉다운 바로 되면 이렇게 꾸리득으로 잡는 거죠. 아주 간단하게. 자, 먹어줍니다. 먹어주고 먹어주고 먹어주고. 어, 여기 또 떴다! 때려! <laughs> 자, 나오자마자 죽는 이 부-, 억울하고 불쌍한 불쌍한 존재. 자, 하필 레벨 삼한테 걸리고 그래. 내가 이곳의 짱이야. 내가 방장이라고. 다 먹어줍니다. 아주 간단하죠? 어, 저기 또 보이는구만. 하이루. Hi, 도망가는군요. 어떻게 할까? 싸워볼래 나랑? <laughs> 봐줄까 말까? 피도 반피도 없네. 봐줘? 어우, 너가 먼저 선빵 쳤다! 그럼 나도 때리는 거지. 하하하하. 바로 이 재미입니다. 주먹 키우기. 바로 이 재미로 할 수 있는 것이죠. 저 아래 보이지? 나 그냥 걸어가. 걸어가서 그냥 때려. 그럼 넌 죽는 거야. 아이고, 실패다. 헛! 피하고요. 내 주먹이 너의 몸짓만 하다. 덤벼라. 넉다운 수치가 그냥 올라가 버리죠. 저의 파괴력은 장난이 아닙니다. 내가 짱이라고. 자, 저쪽에 앞에 한 명도 있었는데. 자, 맞아라. 바로 가는 거야. 일어나기 전에 너를 보내주지. 오케이야, 끔살 당합니다. 레벨 일짜리는 그냥 가네. 오, 레벨 사야 벌써. 등치 보소? 이겁니다, 바로. 이거요. 제가 원하던 겁니다. 어, 여기 또 뭔가 사고가 났었구만. 열심히 싸우고 있구만. <laughs> 이놈들, 빠보놈들, 빠보, 빠보, 빠보찡. 자, 진작에 잡아버리면 뭐 재미가 없으니까 클 동안 좀 봐줍시다. 자, 열심히 싸우고 있어. 내가 다시 돌아올게. 열심히 크고 있어라. <laughs> 자, 싸워서 레벨이 오를 동안 좀 기다리겠습니다. 그래야 뭐 제가 잡는 재미가 있겠죠. 이쪽으로 가볼까? 오케이, 여기 상자 아이템 또 있다. 오케이, 이런 거 먹어주고요. 어우, 상자 엄청 커졌는데? Hi, 넉다운 당하실래요? 이렇게. 아, 넉다운 이거 먹어 없네. 바로 죽어버리는 클래스. 역시 겜브링 클래스. 자, 이것도 있습니다. 로켓도 있어요. 로켓으로 제가 저 닭을 잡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타고 나면, 어, 잠깐만, 실수다. 아이고야, 나 죽을 뻔했다. 지금 체력 봐. 와, 이거 끔살 당할 뻔했는데 <laughs> 잘못 쏘다가. 아유, 이놈. 아니, 근데 지금 서버에 사람이 없는 거야? 뭐야? 먹미? <laughs> 아니, 사람이 없어. 내가 지금 짱이라고. 나 혼자 내비두지 마. 여러분, 그렇습니다. 제가 주먹을 이렇게 열심히 키워놨는데 사람이 안 들어오네요. <laughs> 미치겠다. 아, 괜찮아요. 전 다시 시작해도 또 짱을 먹을 수가 있습니다. 다른 서버로 한번 가볼까요? 자, 일단 다른 서버 가기 전에 너무 쉬워서 체인지 레벨 이거 뭐야? 어? 야, 지도를 바꿀 수가 있네? 나 이거 몰랐어. Coming soon? Coming soon? 아, 그렇습니다. 이 게임은 아직 베타인 관계로 다른 맵은 즐길 수가 없네요. 아, 아쉽다. 이 맵에서 즐길 수밖에 없다니. Go! 어, 여기 한 사람밖에 없네. 사람 좀 많이 왔으면 좋겠는데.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 한 명 정도는 내가 쉽게 보낼 수 있지. 어, 근데 레벨이 제법 높아. 만점이 넘는데? 조심하자. 제법 등치 클 것 같다. 한 레벨 이나 삼 정도 되겠지? 아, 저 정도면 한 레벨 삼 되겠다. 자, 이거 때리고 좀비 내가 먹는다. 허다 때려! 경험치 올려야 돼 빨리. 오케이, 잡았다. 자, 경험치 만짜리를 따라잡으려면 부지런히 먹어야 됩니다. 야, 이거 금방 오르는데? 쟤 잡을 수 있겠잖아. 자, 이건 뭐야? 폭탄인데? 폭탄 들고 다니다가 한번 쏴봅시다. 자, 사람 찾아다닙시다. 플레이어 칠팔삼. 기다려라 칠팔삼. 내가 널 노리고 있다. 칠팔삼. 어, 칠팔삼인가?
칠칠육인데? 아, 일단 둘이 싸우고 있네. 아, 뒤에서 나 때려줄게. 오오오, 야, 나 죽었다. 이런 칠칠육 징. 내가 지금 꼴찌란 말이야? 아, 나 지금 꼴찌 됐잖아. 어, 쟤 레벨 엄청 높은데? 잠깐만, 다 먹어준다. 다 빨리 먹자. 경험치 도둑, 경험치 도둑, 경험치 도둑. <laughs> 자, 저는 반드시 꺾겠습니다. 지금 이만 삼천 점까지 올라갔네. 하지만 이런 것들을 잡아서 제가 역전을 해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이만 점까지 거 별거 아니라고. 잘하면 통수를 쳐가지고 잡을 수도 있어. 저놈이 지금 딴 애들하고 싸우다가 어, 레벨이 빠졌을 때 내가 뒤에서 때리는 거지. 아니면 자폭해버릴까? 폭탄 들고 자폭하자. 자폭. 자, 이렇게 되면 자폭할 수가 있어요. 이리와. 나랑 놀자. 나도 죽고 너도 죽고 같이 죽자. 같이 죽자. 같이 죽자. 오케이! 떨궜다. 오케이, 나이스! <laughs> 제가 왕이 되었습니다. 바로 이게 전략이죠. 사나이들의 전략. 약간 비겁하긴 했지만 이런 식으로 또 일 위를 차지하게 되네요. 라고 말 끝나자마자 사람들이 없구나. 왜 제가 항상 일 위를 하면 사람들이 다 나가는 걸까요? 자, 괜찮습니다. 여기서 놀다 보면 또 사람들이 들어오게 돼 있어요. 이게 랜덤으로 방이 그냥 잡히는 거라서 언제든지 새로 투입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보이는 것들 잡으면서 레벨을 좀 더 빵빵하게 올려서 새로 들어올 유저들을 또 가지고 놀아보겠습니다. 자, 레벨업 하자! 오케이, 사람들이 좀 좀 들어오기 시작하네요. 저도 저대로 대비를 하고 있어야 되겠습니다. 오, hi. 왜 여기서 날 만나? 불사. 아, 야, 잠깐만. 어우, 야, 나 두드려 만다. 두드려 만다. 넉다운. 넉다운 수시. 큰일 날 뻔. 어, 때려라! 어, 야, 큰일 난다, 큰일 난다. 어, 두 마리. 어, 때려! 어, 큰일 난다, 큰일 난다. 제 꿀이득 취하려고 저 따라오는 거 보소. 자, 때려! 별것도 아닌 게 감히 나에게 덤벼! 오케이, 다 먹어줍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직까지는 부동의 일이야. 레벨 이. 아, 저는 무서운데. 등치 제법 큰데. 잡을 수 있을까? 어, 이거 누구 떨어진다. 떨어지자마자 잡아주는 센스. <laughs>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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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야, 저리가. 자, 먹어줍니다. 레벨 일짜리가 어딜 덤벼? 헛, 찻, 찻. 둘이 열심히 싸워보셈. <laughs> 야, 좋았어. 다 먹어줍니다. 오케이, 레벨 또 올랐어요. 레벨 삼. 야, 삼만 점이야. 근데 이 위가 지금 바짝 이만 점으로 따라오고 있습니다. 조심해야 돼요. 자, 때리고 때리고 여기 있는 것만 다 먹어도 상당하겠는데 나? 점수 많이 올리겠는데? 때려 때려 브링 때려. 오케이. 자, 다 먹자, 다 먹자. 자, 이 등하고 점수차 벌려야 됩니다. 이 등 바짝 쫓아오고 있는데요. 아직까지 제가 이기고 있습니다. 자, 얘들이 지금 다 어디 모여있지? 지들끼리 박터지게 싸우고 있는 거 아니야? 자, 일로 내려가 보자. 호! 하이루 여기 죽기 직전이다. 오케이. 아, 이런 거 잡아줘야 돼. 때려! 콧! 때려! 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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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넌 나의 경험치, 넌 나의 경험치 다 먹어준다. 오케이, 좋았어. 야, 이 등 점수 오르는 속도 보소. 왜 저리 빨리 오르지? 야, 내가 <laughs> 내가 지금 역전당했어. 안되겠다. 이 등 잡으러 갑시다. 이 등 잡아야 돼요. 이 등 잡읍시다.
자, 여기서 이거 터트려주면 빵야! 다 내 거다! 순식간에 또 일 등이 됐죠. 와, 이거 진짜 화끈한데 이런 재미가 있군요. 한 방에 역전하는 재미. 오, 이 등 빼고 다 나갔나? 오, 야, 이 등이다. 이 등 맞지? 얘? 엄청나게 큰데? 쟤 뭐야, 닭대가리야? 야, 온다 온다 온다. 야, 떨어져라 떨어져라. 어, 저 위에 있다. 모았다가 내가 먼저 선방 칠 수 있을 듯? 야! 같이 떨어졌다. 서로 욕심 부리다가 둘 다 죽었네요. <laughs> 초기화. <laughs> 여러분 항상 조심하세요. 욕심은 화를 부릅니다. 자, 오늘은 사나이들의 키우기, 주먹 키우기, 브루츠 아이오를 즐겨봤습니다. 누구나 즐겨보실 수 있게 제가 설명란에 링크를 걸어놓겠습니다. 베타 신청을 하면 아마 즐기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오늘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부탁드리고요. 혹시 저를 만나게 된다면 통수 조심하세요. 바이바이. 잘 봐요.